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10년 넘게 잊지 못하고 있는 한 환자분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날 오래전에 다녀가셨던 환자분의 어머님이 오셔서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따님이 갑작스럽게 혼수상태에 빠졌다가 퇴원할 예정이니 치료를 부탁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놀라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쭤보니 시험관 시술 중 발생한 난소 과자극 증후군 때문이었습니다. 혼수 상태까지 가는 건 매우 드문 사례지만 실제로 경험하고 나니 자료를 찾아보고 여러 각도에서 깊이 연구하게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따님은 퇴원 후 내원하셨고 시험관 시술 과정에서 생긴 약독을 해독하고 자궁과 난소 기능 회복을 위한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9개월 뒤 다시 시험관 시술에 성공했고 무사히 산후조리까지 마쳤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시험관 시술과 난소 과자극 증후군의 연관성에 주목하게 되었고, 특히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이 그 위험성이 더 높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가진 분들이 시험관 시술 전 난포 채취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는 난소는 초음파상에 2에서 9mm 크기의 미성숙 난포가 12개 이상 관찰되고 난소의 전체 크기, 즉 용적도 증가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분들은 난소 예비 능력이 높아 자극 전부터 이미 난포가 많기 때문에 약한 배란 유도에도 수많은 난포가 동시에 성장합니다. 또한 난소를 이루는 과립막 세포의 과민성 때문에 배란 유도제에 대해 과민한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에서는 안드로겐이 과다하게 분비되어 난포 자극 호르몬 수용체가 민감해지기 때문에 작은 난포도 난포 자극 호르몬에 과잉 반응하게 됩니다. 그 결과 정상적인 난포 선택이 이루어지기 전에 많은 난포가 동시에 자라면서 난소 과자극 증후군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초음파상 난포수가 24개 이상이면 중등도에서 중증 난소 과자극 증후군의 발생률이 유의하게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즉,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다면 배란 유도제를 사용하기 전부터 과잉 반응할 조건이 이미 갖춰져 있는 것입니다. 난소 과자극 증후군은 단순한 난소의 부종을 넘어 복수, 흉수, 전신부종, 혈액 농축, 전해질 이상, 심하면 혈전이나 장기 기능 저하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낭성난소증후군 환자에게는 FSH 부족, 안드로겐 과다, AMH 수치 상승이라는 세 가지 요소가 작용하면서 난포는 자라지만 성숙과 배란에 실패합니다. 그 결과 난소 안에 미성숙 난포가 가득 쌓이고 배란장애, 월경불순, 무월경 등의 증상이 동반됩니다. 따라서 치료는 월경 주기를 정상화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환자의 체질과 증상에 맞춘 치료로 월경이 규칙성을 되찾기 시작하면 초음파에서 난소에 보이던 난포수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만큼 난소 기능이 회복되어 배란이 원활해졌다는 의미입니다. 배란이 잘 이루어진다는 건 자연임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뜻이기도 하고, 시험관 시술 시 난포 채취도 훨씬 안정적으로 진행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만약 초음파 시술을 계획 중이라면 현재 초음파 결과만으로 판단하기 전에 과거에 다낭성 난소증후군 진단을 받은 적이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의료진에게 알려야 합니다. 그 여부에 따라 사용되는 배란 유도제의 종류와 용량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시험관 시술을 준비하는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준비된 몸이 안전한 시술을 만듭니다. 지금의 몸 상태를 먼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